안녕하세요 여러분, 러셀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인천 청라에 잠깐 와 있는데 제가 즐겨보는 유튜브 채널 중에 하나인 꼰대라는 채널이 있습니다. 이분 영상이나 이분이 해주시는 말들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분의 하루를 한번 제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조금 늦으셨네요.
네, 바쁘실 텐데 간단하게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조그만 회사를 하나 운영하고 있는, 그리고 유튜브 채널 하꼰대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하재준이라고 합니다. 예.
근데 아침부터 이렇게 대표님 어디를 이렇게 급하게 가시는 거예요?
간단하게 골프 연습이라고 하긴 뭐하고 잠깐 그냥 휘두르고, 지금 운동 가려고 PT가 있어서 오늘.
아니, 그럼 아침마다 이렇게 꾸준히 운동을 하시는 건가요?
일주일에 한 3회는 하는 것 같아요.
아, 일주일에요?
되도록이요. 예. 매일은 못하고.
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한 지가 사실 좀 이제 됐잖아요. 나이가 40이 넘었으니까. 왜라는 이유를 좀 까먹은 것 같아요. 아파트 커뮤니티에 조그맣게 그 골프 연습장이 있어가지고 겨울이라 어디 밖에는 못 가고 여기서 간단하게 소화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골프를 치신 지 얼마 안 되셨나 봐요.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저 레시피 하나 먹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1년 반 됐는데, 예, 티가 나나 보죠? <laughs>
네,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대표님께서 아까 조그마한 회사를 한다고 하셨는데 그 조그마한 회사의 규모가 어느 정도이고 얼마나 운영을 하셨나요?
네. 지금 하는 회사 중에 제일 이제 모체가 되는 회사는 한 7년도니까 7, 8년 된 것 같아요. 매출은 작년 기준에서 400억 조금 넘었을 거예요, 아마. 근데 뭐 저희가 이제 매출에 비해서 당기순이익이 굉장히 높은 회사는 아니라서 그냥 약간 좀 매출이 높은 회사다. 예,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어떤 회사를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일단 부동산 시행을 조그맣게 하고 있고요. 자동차 금융을 하고 있습니다. 중고 자동차나 뭐 신차나 이런 거 구매하실 때 이제 이용하는 할부 금융이나 뭐 리스나 이런 것들 하는 그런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렇게 해서 지금 7년 차에 400억 정도의 회사를 키웠으면 지금 나이도 40대 초이시잖아요. 그러면 뭔가 젊은 사업가고 이런 분들이 되게 골프를 많이 친다는 그런 이미지가 있는데 대표님 왜 골프를 이제 하신 지 1년밖에 안 되신 거예요?
그 전까지는 사실 좀 시간이 없었다고 생각을 했고, 사물을 보고 내가 실물을 이제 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랬고, 그리고 저걸 왜 하지? 시간 아깝게? 한번 나가면 뭐 5시간 골프 쳐, 밥 먹어야 돼, 술 먹어야 돼, 야, 저 시간에 일을 하지 저렇게 일이 회사가 돌아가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재작년인가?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회장님이 한 분 있어요. 그 회장님네 사무실에 내가 자주 놀러 갔어. 그 회장님이 이제 좀 말씀이 많으세요. 이제 만나면 혼자 1시간 얘기를 하세요. 나는 그런 거 듣는 거를 개인적으로 조금 좋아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이게 내가 그 인생을 한번 살아볼 수 없는데 그 인생을 들을 수 있잖아요. 내가. 아, 저런 인생은 어떻게 흘러가고 어떤 재미가 있고 어떤 리스크가 있고 뭐 결과론적으로 어떤 결과가 나오는구나, 이런 걸 좀 간접 체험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얘기하다 어느 날 물어보시더니 골프를 치라고 몇 번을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저는 뭐 근데 골프는 재미가 없습니다. 뭐 이렇게 크게 이렇게 흥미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어느 날은 얘기하시다가 화를 내시더라고요. 하 대표, 아니 자네 나랑 뭐하고 놀 건가? 내가 지금 이 나이에 자네랑 뭐 술 먹으면서 룸사롱 갈 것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호프집에서 맥주 먹을 것도 아니고 축구할 건가? 뭐 그러시더라고요. 거기서 그냥 한 방 먹은 거예요. 지금까지 나한테 골프 왜 안 치냐라고 한 게 그냥 이렇게 어르신들이 의례적으로 하는 얘기 있잖아요. 야, 너는 나이가 하는데 왜 안 해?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지. 아, 나랑 같이 뭔가 좀 더 깊은 커뮤니케이션 하고 싶으셔서 얘기를 하신 거구나. 그래서 제가 그날 이제 아차 싶어가지고 아, 나 하겠다 그래가지고 그날 이제 골프 등록하고 배우면서 회장님이 이제 본인이 하시는 골프 모임에 실력이 좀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넣어줬어요. 근데 해보니까 생각보다 비즈니스에 도움이 많이 돼서, 야, 내가 그동안 나는 영업을 굉장히 잘하고 열심히 했다고 생각했는데 아, 내가 영업을 반만 했구나. 지금까지 영업을 내가 헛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걸 깨닫고 나서 골프를 하시고 나서 확실히 그럼 회사 매출에 좀 도움이 되었던 거예요?
굉장히 많이 됐어요. 특히나 저희는 이제 금융회사들을 상대하는 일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 골프를 안 칠 때는 누구 하나 나한테 골프 치러 가자는 얘기를 안 하니까 나는 이 세상 사람들이 다 안 치는 줄 알았어요. 치기 시작한다는 얘기가 도니까 여기저기서 골프를 치러 가자고 얘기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같이 나가게 되고 골프를 치니까 아침 7시에 만나가지고 길게는 8시간에서 뭐 한 10시간까지. 그러니까 이게 러닝타임이 기니까 뭐 아니면 도예요. 아주 싫어지거나 아주 좋아지거나. 물론 사업이 비즈니스 실력으로 가야지 이런 인맥이나 뭐 학연 이걸 가면 안 되지만 현실이잖아요 이게. 그 깊어진 인맥이 아 도움이 되더라고요. 비슷한 실력이면 그 다음 뭘로 우열을 가릴 거예요. 그때 인맥이 좀 힘을 발휘하지 않나.
이게 항상 그 유튜브에서 나온 보던 그 차인가 보네요.
아, 예, 맞습니다. 그 차 중에 하나입니다.
아, 되게 차가 좋은데 이런 차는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얼마나?
저는 2억 후반 주고 샀는데 8천인가?
S클래스나 이런 차들은 좀 약간 중후해서 어르신들이 많이 탄다는 느낌이 또 있잖아요.
예.
혹시 이런 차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어요?
일단 저 SUV가 하나 있고 스포츠카 같은 것도 하나 있고 여기 흰색 벤틀리가 하나 있고 GT가, 예, 저 흰색이요.
아, 저 차가 지금 대표님 차인가요? 네.
여기 옆에 지금 저기 한 거 우루스가 하나 있어요, 저 뒤에.
아, 저 SUV 대표님 건가요?
예.
차를 좋아하시는 편인가 봐요.
아, 차를 좋아하는 게 아니고 저 자동차 이제 금융을 하는 회사다 보니까 캐피탈에서 좀 강제로 구매하게 할 때가 있어요. 어쩔 수 없이. 근데 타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S클래스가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아파트 헬스장에서 안 하시고 다른 데서 하시나 봐요.
PT는 이제 저기 선생님을 만나러 가야 되니까 선생님이 올 수는 없잖아요. 제가 가야죠, 건방지게.
저 운전기사분이 계실 줄은 전혀 생각도 못했거든요.
그 정도로 회사가 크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근데 제가 이제 노안하고 백내장 수술을 했어요. 밤 되면은 정말 앞이 안 보여가지고 가끔 가드레일을 박는 거예요. 혼자 운전하다가.
아, 정말요?
두 번 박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출퇴근 거리가 여기서 강남을 가면 가는데 2시간, 오는데 2시간이잖아요. 하루에 4시간을 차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차에서 일을 못하면 사실상 일을 못합니다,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행해주는 친구를 같이 좀 모시고 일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대표님한테는 시간이 되게 귀한 시간일 텐데 이사를 하시면 될 텐데 왜 안 하시는지.
그쵸. 일단은 인천의 사무실이 제일 큰 게 있어요, 지금. 그거 외에도 인부천의 사무실이 총 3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에 임원들이 많이 있어서 여기서 임원회의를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거주지로 옮기는 게 쉽진 않더라고요. 근데 올해 이제 결혼식을 앞두고 있는데 결혼을 할 때 좀 점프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표님이 가장 여기서 수장이시잖아요. 수장이 제일 편한 대로 임원들이 따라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희는 약간 이제 회사가 부서라고 표현을 하는데 사실상 독립채산제예요. 지금 제가 좀 잘하는 거는 구조를 좀 만들고 마케팅, 뭐 인력, 그 시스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어느 상황이 되면 이제 제가 없어도 되게끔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임원 중에 CEO 두 분이 있는데 그 대표님들한테 최대한 권한 이양을 해주고 지금은 직원들 급여가 얼마가 나가는지 제가 결정하지 않은 지경까지 왔어요. 이제 이 정도 하겠다 그러면 너무 과하면 제가 좀 누르고, 너무 조금 제가 이 친구는 내가 봤을 때 조금 더 줘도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의견만 낼 뿐이지 그 의사결정을 다 그쪽에서 하게끔 하고, 뭐 미팅이나 이런 것도 그분들이 웬만하면 하고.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요즘 젊은이들이 많이 말하는 오토.
아, 근데 세상에 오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왜요?
저도 지금 누가 봤을 때 오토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이 회사는 하재준이라는 대표가 이제 없어져도 돌아간다, 돌아가야 되고, 그게 아니면 회사가 아니니까. 근데 그 안에서도 이 대표들이 할 일은 분명히 있거든요. 제가 조그만 커피숍을 한 두세 개 했었어요. 그것도 제가 한 달에 한 번은 출근을 안 했어요. 정산만 받고 뭐 하고 해도 아, 정작 생각보다 내가 신경 쓰고 일할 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무 시간 내에 내가 안 갈 뿐이지 결국 내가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체크해야 되고, 뭐 재고 체크해줘야 되고, 뭔가 또 매니저가 좀 오류나는 게 있으면 내가 가서 봐줘야 되고, 또 갑자기 뭐 예를 들어서 조그만 커피숍에 5명 있는데 갑자기 뭐 2명 안 나와요. 그런데 주말인데 손님 막 몰아쳐. 그럼 어떻게 결국에 누군가 구하다 구하다 못 구하면 내가 나가야지 결국에. 뭐 그런 걸 하다 보면 오토는 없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런데 왜 요즘 젊은이들은 막 반 오토다, 오토로 만들었다, 그래서 돈이 자동으로 들어오게 한다, 그런 말을 왜 하는 걸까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내가 지금 오토로 돈을 벌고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둘 중 하나입니다. 굉장히 지금 본인이 뒤에서 노력을 열심히 하고 있든가, 아니면 아직 망하지 않았든가. 둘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죄송스럽지만 절대 그 구조가 정말 대표가 아무것도 안 하고 놀고, 이재용 회장님도 터번을 쓰고 중동에 갑니다.
그러네요.
떡볶이를 먹어요, 시장에서. 이재용 회장님이야말로 진짜 오토로 집에서 놀고 먹어도 되는 사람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업을 위해서 다들 그렇게 일을 하신다는 거죠. 좀 붙여서 얘기하면 이 인천에 건설이라고 유명한 회사 있어요. 건설회사인데 그 회장님이 지금도 본인이 마지막에 뭐 메이드하고 할 때 본인이 가서 연세가 많고 회사가 큰데도 불구하고 한번 물어봤어요. 왜 그렇게까지 하시냐, 직원들도 많고 한데. 그랬더니 아직도 나보다 영업을 잘하는 놈이 이 회사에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대표님도 계속 그런 삶을 사실 건가요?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꿈이 100살까지 딱 일하다 가는 게 꿈이라.
아니, 요즘 그런 말이 많잖아요.
파이어족이요?
예.
거기에서 좀 할 얘기가 있는데,
그래서 경제적 자유 막 그 말을 많이 하잖아요.
제 주변에도 하다가 이렇게 은퇴하겠다, 경제적 은퇴를 하겠다 이런 분들이 많아요.
네.
저는 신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어떤 형태든 뭐 그게 예수님이든 뭐 부처님이든 이런 걸 떠나서 그 얘기를 듣고 있나 봐. 내년에 경제적 자유가 오겠다, 아, 내년에 경제적 은퇴를 하겠다 이런 분들이 실제로 한 6개월, 1년 있다 은퇴를 해요. 다시 돌아와. 갑자기 예기치 않게 막 한 30억 사기를 당하든가, 갑자기 뭐 PF가 안 나와서 막 갑자기 시장이 힘들어진다든가. 그러니까 이 형들이 갑자기 열심히 일하는 거야. 우리끼리 하는 얘기, 함부로 우리가 그런 얘기 하지 마라. 주접 떨면 돌아온다. 심판이 온다. 그래가지고 절대 저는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혹시 보고 계시다면 끝까지 할 거니까 그런 시련을 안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몸에 시련을 주러 PT 받으러 가셔야겠네요.
예, 예, 가시죠 이제.
처음에 웜업 할 때 뭐 하시는 거예요?
보통은 저는 이제 여기 스케줄표가 있잖아요, 제가. 그러면 이제 이렇게 월별로 적어놔요. 별표가 있는 날은 시간 타임을 지켜야 되는 약속이 있는 날, 뭐 비행기는 출장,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대충 구분을 해놓고, 요거는 이제 지시할 것들, 누구한테 지시할 건지 적어놓고 있습니다, 보통.
근데 한 사람 이름이 되게 많이 보이는데 이름 많이 시키시는 편인가 보네요.
<laughs> 그게 아니고 다 이상한 사람만 돼서 제가 이제 직접적으로 소통하는 임원들입니다. 몇 명 안 돼서 본인들이 할 건 본인들이 하시고 뿌릴 건 뿌리시고.
네. 아니, 대표님 보니까 되게 계획적이신 것 같은데 혹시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예. MBTI는 ENFJ예요.
젊은이들 사이에서 MBTI가 되게 유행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외우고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T야? 대표님 그런 MBTI를 좀 많이 믿으시는 편인가요?
저는 천지 그런 걸 안 믿습니다. 뭐 혈액형, 뭐 MBTI. 아, 근데 MBTI는 조금 맞는 것 같더라고요. MBTI 조금 다양하잖아요.
네.
혈액형보다는 조금 더 정확성이 있지 않나.
혹시 그럼 사주팔자 믿으시나요?
사주도 뭐 그냥 반반이에요, 반반. 왜냐면 사주가 맞다 그러면 아, 미국인들은 어떻게 그럼? 사주를 못 보는데 걔네들은. 그래서 반반이다 그냥. 내가 예전에 점을 좀 보러 다녔어요. 근데 왜 갔냐면 한 번은 이제 아는 친구가 이제 같이 가자 가자 해서 한번 갔고, 갔는데 대화를 하는데 그때는 내가 이제 30대 초중반이라 사업을 하면 당연히 내가 얘기할 데가 없어지잖아요.
네.
직급의 구조가 이렇게 피라미드니까 오너는 당연히 내 이야기나 내 고민을 얘기할 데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그게 익숙한데 그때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외롭고. 점을 보러 갔더니 내가 진짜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해도 되는 거야. 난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때는. 자기 입장에서 진짜 조언을 해주게 되잖아. 이게 뭐 자기는 뭐 점괘에서 나왔다고 하는데 내가 봤을 때 반은 본인 생각이야. 근데 그게 누구나 할 수 있는 얘기고 사실 나를 모르는, 그러니까 객관적인 사람이 제3자가 얘기를 해주니까 내가 좀 위안이 됐어요, 그게.
아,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갔어요. 한 1년을. 막 복채도 안 받고 해주고 막 그러더라고, 또 아줌마도.
네.
하, 그래도 어느 날 갑자기 1년이 딱 되니까 굿을 하라는 거예요. 아, 나는 전혀 그럴 마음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아이 뭐 굿을 하냐고.
네.
그러면 제가 헤쳐나가면 되죠 뭐. 야, 그 다음 달부터 예약을 안 잡아주는 거야. <laughs> 나를 1년을 봉사를 친 거지.
아, 근데 솔직히 사람인지라 너가 뭔가 이거 안 하면 마가 낀다, 애기 낄 거야 하면 그 불안할 수 있잖아요, 심리적으로.
예. 아, 불안하지 사실. 그러니까 그때 그 아주머니도 나한테 그랬어요. 지금 굿을 안 하면 내년에 뭐 관재수도 있고 안 좋은 일이 생긴다고. 나 멀쩡합니다 지금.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런 말을 다 믿을 필요 없고 참고 삼아서 그냥 기분 좋게 이렇게 뭐 타로 보듯이 보는 거지, 절대 그 사주가 내 인생을 그렇게 막 바꿔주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단 한 번도 살면서 제 사주는 진짜 거지 같아서 제 인생을 망쳤어요 이런 사람 본 적이 없어. 누구든지 사주 보러 가면 다 뭔가 장점이 있어. 듣기 좋은 말 해주는 겁니다.
아, 대표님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게. 저는 일단 운이 좋습니다. 타고난 사주팔자가 좋아서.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방금 PT쌤한테 왜 형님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형이니까 형님이라고 하죠.
아니, 원래 선생님과 제자의 관계잖아요.
예. 맞아. 그럴 수 있는데 저 형님은 PT 선생과 뭐 고객 이런 마음으로 운동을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에요. 진짜 형과 동생의 마음으로 가르치는 사람이고, 원래 주 3회거든요. 근데 주 5회를 나오게 해요. 뭐 내가 예를 들어 바빠서 이번 주 어디 출장을 갔다 왔다. 그럼 막 토요일 날 나오라고 전화가 오고 그런 마음으로 해주는 형이에요.
단순히 그냥 운동을 배운다기보다 저 형한테는 약간 반 인생을 배우면서 운동을 하고 있어요.
네. 아, 저 근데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건데요.
그렇죠.
뭐든지 이게 형님이 되고 좀 가까워지면 편해서 좋은 것도 있지만 오히려 이럼으로써 공과 사는 또 구별이 안 돼서 좀 제대로 이게 안 되는 경우도 많잖아요.
예. 그럴 수 있죠. 특히나 뭐 비즈니스나 이런 데 있어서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공과사가 구분되지 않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예.
이유는요?
공과사가 좀 불확실하다는 거는 내가 좋은 사람이 되면 나한테 그만큼 유리한 거거든요. 뭐 예를 들어 내가 선생님 선생님 할 때는 좀 불편한 게 선생님 오늘 내 이래이래 촬영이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얘기할 때도 좀 편하고 해도 그래 그러면 뭐 그런 부탁을 할 때도 서로 좀 편하고 그렇지 않나.
그런데 좀 궁금한 게 이 소보로빵 아침 식사용인가요?
아, <laughs> 운동하고 와서 이거 하나 먹는 겁니다. 그냥 탄수화물을 먹긴 먹어야 돼서.
혼자만 드시는 건가요?
하나 더 아니 혹시? 아니요. 사람이 세 명인데 세 개 사야지. 좀 이따 같이 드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제 어디 가시나요?
앞에 사무실 잠깐 갔다가 부천에 저희가 이제 뭐 친한 형하고 설립한 회사가 두 개 있는데 그거 좀 이제 체크하러 거기를 갈 예정입니다. 사무실에 갔다가 그냥 이제 저 출근했습니다 이런 느낌 그냥. 예.